네, 안녕하세요. 임경섭입니다. 오늘은 제가 꿈을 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꿈을 찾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주의사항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꿈을 찾으려는 동기부여가 확실히 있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냥 내 꿈 뭐지? 얘 어떤 방법이 있길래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하는 거지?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제3인칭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꿈을 찾을 수 없습니다. 뭔가 간절하고 절실한 분들, 내 꿈이 뭘까? 그걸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꿈을 찾을 수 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꿈을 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꿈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대부분의 한국 사람이 꿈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직업을 얘기합니다. 근데 꿈은 직업이 아니에요. 꿈은 직업이 아니다. 그럼 뭐냐? 알 수 없어. 그게 꿈이야. 아니 뭔 이 개소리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정답이야. 꿈에 대한 정의를 내릴 수 없어. 단어에 대한 정의를 내릴 수 없는 단어야. 그럼 꿈에 대한 정의를 어떻게 다시 해? 네가 생각하는 정의가 꿈인 거야. 그러니까 사람마다 가진 꿈에 대한 정의가 다 다른 거야. 그게 꿈이야. 그러니까 너의 꿈이 뭔지부터 확실히 해야 돼. 이해됐어요? 자신의 꿈이 뭔지부터 확실히 정의를 내려야 된다. 그게 직업일 수도 있고, 내가 제일 좋아하고 잘하는 일일 수도 있고, 내가 행복하고 싶은 순간일 수도 있고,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꿈에 대한 정의를 먼저 내릴 필요가 있어. 예를 들어 볼게. 제가 예전에 아이슬란드 여행을 가서 꿈 깃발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그 아이슬란드 여행 오신 여행객들한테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생각하는 꿈에 대한 정의는 무엇이에요? 이렇게 물어본 기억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말한 걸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저희 친구들이랑 같이 했었는데, 이렇게 깃발로 해가지고 이거 보이나요? 그 사람들 언어로 해서 이렇게 다 적어놨거든요. 보이시죠? 아주 굉장히 멋진 프로젝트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꼬마 보이시나요? 이 꼬마? <clears throat> 이 꼬마의 꿈은 뭐였냐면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To make everyone happy.
그게 꿈인 거야, 이 꼬마한테. 그리고 여기 계신 이 할아버지께서는 이때 이분이 직접 말씀하신 걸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Want to do it, don't do it.
네가 원하지 않는 건 하지 마라. 그게 이 할아버지의 꿈이셨어요. 어때? 멋있죠? 자기 인생에 있어서 모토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행위를 하는 거일 수도 있고, 직업일 수도 있는 거지. 한 분만 더 예를 들면, 여기 이게 아들이랑 있으신 분 보이시나요? 이분의 꿈은 뭐냐면 자기 아들이랑 행복하게 평생 사는 게 꿈이야. 이제 좀 감이 와요? 꿈에 대한 정의가 이렇게 다 달라. 꿈 이퀄 직업은 아니야. 왜 우리는 계속 직업이라 생각하는지 알아? 왜냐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장래희망 적는 난에 꿈 이렇게 돼 있었어. 근데 장래희망 하면 직업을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꿈 이퀄 직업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지. 사실 꿈은 직업이 아니야. 직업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는 꿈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다시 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야, 그럼 알겠어. 네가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그럼 내 꿈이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알려줄게. 겁먹지 마. 알겠지? 나만 따라와. 알겠지? 네 꿈 찾을 수 있어. 여러분들 살다가 그럴 때 있잖아요. 우리는 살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질 때가 있어. 근데 그 질문의 무게가 엄청 무겁거나 두꺼워서 쉽게 답을 못 내리는 경우가 있어. 그게 꿈을 찾아가는 방향인 것 같아요. 저는 뭐였냐면 사람은 왜 사는 걸까라는 질문이 저의 첫 질문이었어요. 질문에 대한 답을 내려가면서 지금 꿈을 찾게 된 거예요. 어떻게 찾았냐면 사람은 왜 사는 것일까? 사람이 사는 이유는 그것을 알기 위해서 사는 것이다. 그러면 그것을 알기 위해서 사는 것인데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걸까? 펜에게도 글을 쓰는 역할이 있듯이 나의 역할이 있을 것이다. 그럼 나의 역할은 무엇일까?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아야겠다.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은 무엇일까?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게 제 꿈이 됐어요. 제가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질문들을 답을 내리면서 그 답을 내리면서 또 다른 질문들을 만들면서 지금의 결론이 나온 거죠. 그래서 제 꿈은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국민 MC인 거죠. 여러 가지 직업이 있을 때 제가 생각한 가장 최고의 위치에 있고 그리고 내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직업이 저는 국민 MC였어요. 이게 제 꿈인 거예요. 좀 어려울 수 있어. 근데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내리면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나는 뭘 좋아할까? 뭘 좋아하는지. 사소한 것도 좋아요. 사소한 질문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좋아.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 무거운 질문에서 시작한 걸 수도 있지만 내가 좀 어릴 때는 되게 소심하고 그랬어. 엄마한테 혼나고 막 그러면 방에 들어가서 문 닫고 안 나오고 막 그냥 혼자 울고 막 나는 불효자인가 이런 생각하면서 난 왜 사는 거지? 사람은 왜 사는, 그때 깨달은 거야. 사람은 왜 사는 거지? 초등학교 5학년 때 아직도 기억나. 자, 그러면 자신이 생각하는 중요한 질문을 정했어. 자, 그럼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적어. 적으라고. 다 적어. 너의 모든 걸 다 적어. 싹 다 적어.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무거운 질문이나 대답을 내리기 어려운 질문은 갑자기 생뚱맞은 곳에서 답을 얻을 때가 많아. 근데 우리는 사람은 뭐야? 망각의 동물이야. 그래서 기억을 못해. 내가 뭘 했는지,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내가 어떤 행동을 왜 했는지, 내가 이 행동을 왜 했는지를 생각을 못해. 기억을 못해. 그러니까 다 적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지내면서 뭐 밥 먹고 친구들 만나고 뭐 영화 보고 음악 듣고 하잖아. 근데 내가 좋을 때가 있지. 뭔가 기분이 되게 좋을 때, 오늘 되게 기분이 좋은데? 아니면 오늘 되게 기분이 슬픈데? 오늘 되게 짜증나는데? 그거에 대한 원인을 분석할 필요가 있어. 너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적는 게 제일 좋아. 예를 들면 내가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 그래서 왜 좋지 해서 오늘 한 걸 쭉 써봤어. 근데 내가 어떤 영화를 봤어. 그 영화의 어떤 대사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 그럼 그걸 쓰는 거야. 뭐 노트도 좋고 아니면 요즘 스마트폰 잘 돼 있잖아. 스마트폰에 적든 날짜를 적고 그걸 써. 그리고 또 다른 날은 뭐 내가 오늘 딱 어떤 음악을 들었는데 이 음악 멜로디가 되게 좋아. 왜 좋지 해서 이 음악 제목 써보고 이런 멜로디를 내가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뭐 또 친구랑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또 다툼이 일어났어. 그래서 내가 또 마음에 상처 얻었어. 그럼 또 그걸 써. 내가 이런 거에 되게 상처를 받네? 이런 걸 다 써. 나 같은 경우는 진짜 오래된 노트가 하나 있었는데 그 노트에 내가 그동안 살면서 좋았던 거, 싫었던 거, 행복했던 거 다 적었어. 책을 읽으면서 인상 깊었던 구절도 다 적고, 영화 보면서 제일 좋았던 장면도 다 적고, 좋아하는 배우는 왜 좋아하는지도 다 적고, 그러니까 그걸 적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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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질문을 계속 던지는 거야. 이거 왜 좋아했지? 왜 슬퍼했지? 그걸 다 적어봐. 그렇게 적다 보면 내가 처음에 말한 그 질문이 있지. 그 질문의 답을 어느 순간 내릴 수가 있다? 내릴 수가 있어. 왜냐면 어차피 이 질문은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 아니라 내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기 때문에 너 자신을 알면 알수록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가 굉장히 좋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쓸 때 중요한 건 뭐냐? 남들한테 보여지는 용이 아니라 네 스스로에게만 말할 수 있고 네 스스로에게 솔직해질 수 있는 그런 답들을 네가 써나가야 돼. 그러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씩 내려가다 보면 너의 꿈을 찾을 수가 있어. 그 꿈이 너의 꿈인 거야. 그게 정답인 거야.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꿈은 너의 꿈이 아니야. 네가 생각하고 네가 결정한 그 질문과 답들이 너의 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 적는 게 중요해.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그냥 막 적고 막 하염없이 적고 그러면 안 돼. 기한을 정해. 그래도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질문이잖아. 모르겠어. 너가 얼마나 지금 고민을 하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네가 인생 살면서 지금도 확답을 내릴 수 없는 그런 질문인 거잖아. 그래서 이거를 짧게 잡을 수는 없어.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최소 6개월 이상, 길면 한 2년 기한을 정해서 다 적어. 어떻게 보면 나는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풀어나가는 케이스였고, 어떤 분들은 정말 처음부터 아주 묵직한 질문이 딱 있을 수 있어. 그럼 그거에 대한 답을 내리기 위해서는 그 다 적은 것들을 기한을 정해서 다 적은 것들을 정리를 해. 그러면 신기하게 뭐가 보이는 줄 알아? 공통점이 보여. 공통점이 보인다니까? 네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무언가, 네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는 생각, 그 무언가가 보여. 근데 그게 적어야 보여. 안 적으면 안 보여. 안 보여. 생각만 해서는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나도 이걸 찾을 수 있었어. 내가 제일 좋아하고 잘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이 적은 것들을 다 정리를 해서 공통점으로 찾은 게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끌어내는 게 공통점이었어. 이게 공통점이었던 거지. 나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야기하고 대화할 때 어떤 그 희열 그리고 동기부여가 되게 많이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궁금했던 질문들을 막 사람들한테 물어봤어. 사람은 왜 사는 것 같아? 너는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 너의 역할은 뭐라고 생각해? 이렇게 물어봤어. 근데 사실 알고 보니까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기 위해서 했던 모든 행동들, 사람들을 만나면서 했던 행동들이 결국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거였어. 그렇더라고. 중요한 건 뭐다? 너가 생각하는 그런 질문들을 계속해서 혼자 고민을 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너만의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막 가슴이 뛰는 무언가가 있단 말이야. 그것들을 활용해서 계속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한 그 과정들을 적어봐. 다. 싹 다 적어봐. 그러니까 굳이 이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답이 아니어도 돼. 그냥 오늘 내가 하루 있으면서 행복했던 순간, 슬펐던 순간, 그런 것들을 다 적고 솔직하게 왜 그랬는지 그걸 분석을 해보고 네 생각을 써봐. 그러고 기한을 정해서 나중에 그거를 정리를 해보면 네가 궁금했던 질문에 대한 답을 내릴 수가 있어. 확신한 답 내릴 수 있어. 보여. 그땐 보여. 안 보일 수가 없어.
왜냐? 너는 너도 모르게 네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 혹은 너가 행복해하는 일, 아니면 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무언가를 계속해서 몸으로 실천하고 있을 테니까. 그게 뭔지 파악하는 게 너의 꿈인 거야. 그 꿈을 찾았으면 이제 그 꿈을 이룰 수단에 대해서 그 다음부터 생각하면 되는 거야. 정리를 한번 해줄게. 첫 번째, 본인이 생각하는 꿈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려보고, 두 번째, 그 꿈에 대한 답을 직접적으로 내보는 것도 좋지만 나의 모든 것, 나의 일상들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했던 행동들에 대한 이유를 분석해보고 솔직하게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기. 마지막 세 번째, 그 쓰는 기한을 정해둘 것. 정해둔 다음에 마지막에 정리를 한번 해볼 것. 그러면 처음 생각한 질문에 답을 내릴 수는 없더라도 분명히 내릴 거야. 내릴 건데 만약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닌 뭔가가 나올 수도 있다? 근데 그게 엄청 너한테 소중한 자산이 될 거야. 네 앞으로 사는 데 있어서 엄청 소중한 자산이 될 거라고. 나는 이게 내가 겪은 시행착오 끝에 내린 결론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더 빠르고 신속하게 여러분들 꿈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꼭 꿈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꿈을 간절히 찾길 바라는 마음을 담으면서 다음번엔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